뉴로하모니 훈련 전 나의 헤드밴드에 문제가 있는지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뉴로헬스 프로그램을 실행시킨 후 오른쪽 하단에 뉴로스펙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뉴로스펙 프로그램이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. 왼쪽 위를 보시게 되면 파일을 불러오는 버튼, 인쇄 버튼, 그리고 측정 버튼, 중단, 눈 뜨고 눈 감고 눈 뜨고 40초씩 측정하는 버튼, 그리고 불러온 데이터를 보는 방법들이 다양하게 나뉘어져 있습니다. 우선은 측정하는 방법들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가운데 있는 빨간색 버튼을 눌러보실게요. 그러면 측정 시간을 설정합니다 하고 숫자가 나와 있어요. 이 수치는 본인이 원하는 시간만큼 바꾸셔서 눌러주시면 돼요. 저는 기본적으로 120초 그대로 놔두고 OK를 눌러보겠습니다. 오류 창이 뜬다. 알 수 없는 오류, 그리고 숫자 200 같은 경우엔 헤드밴드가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지 않다는 표시예요. 그래서 반드시 헤드밴드를 컴퓨터에 연결시킨 후 측정 버튼을 눌러주세요. 만일 연결시켰는데도 오류가 뜬다. 그럴 경우엔 뽑았다가 다시 끼우거나 USB 드라이버가 설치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. 헤드밴드를 컴퓨터에 연결시킨 후 다시 눌러보시겠습니다. 그러면 위쪽에서 원시 뇌파가 읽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. 밑에서는 이 원시 뇌파를 표를 통해서 그래프로 보여주게 됩니다. 오른쪽에는 원시 뇌파에서 나오는 각 뇌파의 주파수별로 어느 정도 세기로 나오는지 수치로 실시간으로 보여줘요. 자, 여기서 어떻게 내 장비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냐. 헤드밴드를 책상 위 평평한 곳에 건식 전극이 위를 향하게 놔두어 주시고요. 양쪽 손가락 하나씩 펼쳐주세요. 그리고 한 손은 가운데 건식 전극, 한 손은 왼쪽 건식 전극에 올려보겠습니다. 그렇게 했을 때 왼쪽 뇌파 위쪽 그래프가 빨갛게 나타나게 되면은 정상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 뇌파가 진한 남색으로 밋밋하게 나와야 돼요. 자, 반대로 한 손은 가운데 건식 전극, 한 손은 오른쪽 건식 전극에 위치해 보겠습니다.
이렇게 했을 땐 오른쪽 뇌파 아래쪽 그래프에서 빨간색 벽이 생기고 왼쪽 뇌파 위쪽 그래프에서는 밋밋한 진한 남색 평평한 모습이 나타나면 정상입니다. 이렇게 훈련 전에 왼쪽 전극과 오른쪽 전극 각각의 측정이 정확하게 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. 만일 이상하게 나온다, 한쪽만 했는데 양쪽이 다 나오게 된다 하면 자리를 옮기셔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, 아무 전자파 방해를 받지 않는 곳에서 측정했는데 위아래가 비교가 되지 않고 그럴 경우엔 헤드밴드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AS를 맡기셔서 수리 후 훈련을 진행하셔야 돼요. 그래야 본인의 고유한 뇌파를 정확하게 읽어서 컴퓨터가 피드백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효과적인 훈련을 하실 수 있어요.